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아침 시간인데 태광씨씨 연습장, 태광씨씨 숏게임장에 한번 나왔습니다. 오전에 숏게임 레슨이 있어가지고 나왔는데 좋네요. 저기 보면 지금 이른 시간인데도 숏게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한, 한, 여기 보면 여기서 저기까지 한 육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육십 미터. 육십 미터 피치샷도 할 수 있고, 잔디 상태도 보면은 좋습니다. 촘촘하게 잘 돼 있는데요. 촘촘하게. 벙커샷도 한번 볼까요? 벙커도 이렇게 있습니다. 턱이 있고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되는 벙커샷 할 수 있겠습니다. 저기 선수들도 연습하고 있고 이쪽에도 벙커가 있습니다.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하기 잔디가 좋습니다. 잔디가 저 골프장에서 관리를 하니까 잔디가 좋아 보입니다. 예. 그린 주변에 undulation이 많이 있죠. 여기 다양한 샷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 벙커도, 이 벙커 턱이 좀 높습니다. 집중 레슨을 하는데 여기만한 데가 별로 없죠. 예. 저기 멀리 있는 보-, 보이는 데가 그린, 퍼팅 그린입니다. 저기 선수 한 명이 연습하는데 저기까지 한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정도 되는 피치샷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쪽 반대편 한번 가볼게요. Undulation이 좀 있습니다. 그린 undulation이 좀 많이 있고, <clears throat> 예, 퍼팅 잔디는 지금 이제 여름 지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짧게 자르질 않았습니다. 짧게 자르질 않아서 많이 부르지, 잘 부르진 않는데, 여기 보면 이제 항아리 벙커 같은 작은 벙커가 또 있습니다. 여기 항아리 같은 작은 벙커에서 이제 벙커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린 undulation이 좀 있고 다양한 샷을 하기에 좋겠죠. 실제 화면에 보는 것보다 보-, undulation이 엄청 심합니다. 예. 이 단 그린이 심하게 되어 있습니다.